여러분, 법륜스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인생의 고통은 쓸데없는 것에 집착해서 생깁니다. 그 쓸데없는 것, 혹시 무엇인지 아시나요? 사실 그것은 우리 마음속에 있습니다. 누가 알아주길 바라는 마음, 내가 틀렸다는 말을 듣기 싫어 억지로 이기려 했던 마음. 그 모든 것이 결국 나 자신을 괴롭히고 있었음을 이제야 알게 되셨나요? 살다 보면 우리는 너무 많은 것을 붙잡고 삽니다. 손에 꽉 쥐고 있는 것은 사실 우리가 쥐고 있는 게 아니라 놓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괴롭고 아프고 지칩니다. 오늘 이 시간을 통해 내 마음을 무겁게 하고 있는 것들을 하나씩 내려놓아 보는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지금부터 우리의 마음을 괴롭게 만드는 착각 열 가지를 함께 짚어보겠습니다. 일남의 시선을 너무 의식하는 마음. 혹시 이렇게 생각해 본 적 있나요? 내가 이상하게 보일까? 저 사람이 나를 무시하는 건 아닐까? 내가 부족해 보여서 그런 걸까? 법륜스님은 말씀하십니다. 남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지는 그 사람의 자유입니다. 그 생각에 내가 흔들릴 이유는 없습니다. 중요한 건 남의 시선이 아니라 내가 나를 어떻게 보느냐입니다. 남이 나를 무시해도 내가 나를 존중하면 그게 진짜 자존감입니다. 이 과거의 실수에 붙잡힌 마음. 그때 내가 왜 그랬을까? 그 말만 안 했으면. 후회와 반성이 반복되며 마음이 무거워지죠. 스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과거를 끄집어내는 것은 쌓아놓은 쓰레기를 다시 꺼내보는 것과 같다. 이제는 놓아주는 것이 지혜입니다. 지나간 날은 다시 오지 않습니다. 그 시간을 자꾸 꺼내서 내 가슴을 찌르지 마세요. 삼남과 비교하는 마음. 쟤는 벌써 손자도 돌보는데 나는, 저 집은 여행도 잘 가던데 나는 왜 이렇게 힘들까? 비교는 마음을 작게 만들고 열등감을 키웁니다. 스님은 단호하게 말씀하십니다. 비교는 나를 불행하게 만드는 가장 쉬운 방법입니다. 사람마다 속도와 방식이 다르니 비교하지 말고 내 속도로 가면 됩니다. 사 모든 것을 남 탓으로 돌리는 마음. 내가 이렇게 된 건 다 환경 탓이야. 법륜스님은 말씀하십니다. 남을 탓하는 순간 내 삶의 운전대를 남에게 맡기는 것입니다. 잠시 편할 수 있어도 내 인생은 점점 더 남이 조종하게 됩니다.
오. 타인의 인정에 매달리는 마음. 내 노력을 아무도 알아주지 않아. 스님은 말씀하십니다. 누구에게 인정받으려 하지 말고 내가 만족하면 됩니다. 진짜 자존감은 내가 나를 알아줄 때 생깁니다. 육세상이 내 뜻대로 될 거라 믿는 마음. 모든 일이 내가 그린 대로 풀리길 기대해. 스님은 말씀하십니다. 세상은 내가 원하는 대로 되지 않습니다. 그걸 인정하는 순간 괴로움이 사라집니다. 세상을 바꾸려 하지 말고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세요. 칠사람에게 과도한 기대를 거는 마음. 이번엔 꼭 챙겨줄 거야. 기대가 크면 실망도 큽니다. 법륜 스님은 말씀하십니다. 기대 없이 주는 것이 진짜 사랑입니다. 팔. 끝없는 욕망. 조금만 더 벌면 괜찮아질 거야. 욕망은 채워도 채워도 끝이 없습니다. 스님은 말씀하십니다. 지금 가진 것에 감사하는 사람이 자유롭습니다. 그게 진짜 행복의 시작입니다. 구상대를 바꾸면 관계가 나아질 거라는 마음. 저 사람만 바뀌면 좋겠어. 스님은 말씀하십니다. 남을 바꾸려 하지 말고 내 관점을 바꾸는 것이 먼저입니다. 상대는 내 마음대로 못 바꾸지만 내 눈은 내가 바꿀 수 있습니다. 행복은 나중에 찾아온다는 마음. 조금만 더 고생하면 행복이 올 거야. 스님은 말씀하십니다. 행복은 미래가 아니라 지금 이 순간에 있습니다. 오늘을 즐기지 않으면 내일도 즐기지 못합니다. 행복은 내가 지금 마음 먹는 겁니다. 마음 내려놓기 세 가지 실천법. 일. 오늘 하루를 소중히 여기는 습관. 눈을 떴을 때 오늘 하루가 내게 왔다는 것만으로 감사해 보세요. 햇살, 따뜻한 차, 곁에 있는 사람 작은 것 하나에도 감사합니다. 이내 감정과 반응을 돌아보는 습관. 감정이 생겼을 때 한 템포 쉬고 왜 이런 마음이 드는지 돌아보세요. 내 감정을 관찰하는 것만으로 마음이 가벼워집니다. 삼. 비교 대신 감사하는 마음을 연습. 남과 비교하기보다 지금 가진 것에 감사하세요. 감사가 마음을 편하게 하고 삶을 따뜻하게 만듭니다. 클로징 메시지. 오늘 우리는 마음을 괴롭게 만드는 열 가지 착각과 그 착각을 내려놓는 세 가지 실천법을 살펴보았습니다. 진짜 행복은 먼 미래가 아니라 지금 이 순간에 있습니다. 내 마음을 부드럽게 들여다보고 놓을 수 있는 것부터 놓으세요. 놓는 연습은 상대에게 지는 것이 아닙니다. 나를 지키는 가장 용기 있는 방법입니다. 오늘 영상이 당신의 마음에 작은 바람이 되어 조금이라도 가벼워지길 바랍니다.